반갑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24번째 맞는 사회복지의 날을 20만 시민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2000년 IMF로 힘들었던 김대중 대통령이 이끌던 국민의 정부 시절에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라는 이제 우리나라가 적어도 선진국으로 가기 위한 사회복지를 구현하기 위한 가장 기본이 되는 법을 공포한 날을 기념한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직전에 저 샌드아트를 보니까 그 15분의 짧은 공연 시간에 오늘 사회복지의 날이 무엇인지, 이 사회복지의 날에 함께 하신 우리 사회복지 영역에 종사하시는 사회복지사님들 또는 각 기관에서 사회복지 업무를 담당하고 계시는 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지향을 가지는가를 그냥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이 희망이십니다. 오기 전에 혹시 베테랑이란 영화를 대부분 다 보셨을 줄 압니다. 경찰 황정민이 영화에 나오는 대사 중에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이런 유명한 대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그 극 중에 황정민의 부인 진경이라는 배우가 나오는데요. 그 진경의 직업이 사회복지사입니다. 사회복지기관에 근무하는, 그래서 박봉에 시달리는, 근무는 힘든 그 황정민의 부인에게 명품백에 5만 원짜리 돈다발을 들고 뇌물로 주러 온 그 돈다발을 들고 남편에게 가서 적어도 내가 힘들게 일을 하는데 쪽팔리게는 하지 말라는 그런 대사가 있습니다. 오늘 가셔서 유튜브에서 베테랑과 진경을 검색해 보시면 그 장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힘겨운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사회복지 업무 종사자들에게 우리 사회가, 대한민국이, 구리시가 적어도 제대로 아직까지는 대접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채워내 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구리시의회가 오늘 보통 화요일 날 10시에 주례 보고를 받는데 오늘 그 보고를 11시로 회의를 늦추고 오늘 양경애 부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시의원님들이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아직은 부족한 이런 사회복지 업무 종사자들에 대한 여러 가지 제도, 처우 또는 시스템 등등을 구리시의회가 더욱 같이 머리 맞대고 고쳐나가서 내년도 사회복지의 날에는 올해보다 조금 더 그 힘든 업무에 일하고 계시는 우리 사회복지 종사자들에게 도움되는 그런 복지의 날을 맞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축하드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노력 덕분에 구리시가 따뜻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